자, 십일 번. 십일 번하고 십이 번 보니까 십일 번은 뭐를 물어보는 문제야? 내용 일치죠. 내용 일치. 오케이. 십이 번은 모방의 역할이 뭐냐 이거죠. 아, 그러면 주제 문장이겠지? 음, 주제 문장하고 내용 일치 문장을 물어봤다. 그러면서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Comparative Psychology 나왔어요. 자, 비교 심리학이죠. 비교 심리학이라는 것은 자, 뭡니까? 자, 어, 뭔가를 정의하는데 이것은 Intelligence Conscious Imitation. 일단은 imitation, 모방이라는 것을 정의한다는 거죠. 근데 distinguish A from B는 뭐야? A와 B를 어떻게 구분하다죠? 음, 자, 의식적인 모방과 뭐야? Automatic copying이죠. Copying은 여기서 또 모방이지. 그지? 자, 기계적인 모방 두 가지를 비교한다는 거지. 우리가 뭔가를 비교하는 데 있어서 자, 생각을 가지고 하는 모방이 있고 모방을 생각을 하면서 하는 모방이 있고 또는 그냥 자동적으로 하는 모방이라는 게 두 개가 있다는 거지. 됐어요? 자, 소재가 나왔지? 어, 비교 심리학이 모방을 가지고 두 가지를 비교한다. 모방은 두 가지가 있더라. 이 문장이죠. 그러면서 in the first case, 첫 번째 경우에 있어서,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뭐야? Conscious imitation이겠지. 자, conscious imitation이고요. 두 번째 보니까 on the contrary, 반대로, 자, 이, 말, 이 문장이 나왔고 반대로 하면서 imitation, 아, sorry, sorry. 자, 두 번째 문장 보니까 on the contrary 나왔죠? On the contrary 나왔으니까 두 번째 모방이겠지. 이건 뭐겠어? Automatically imitation이겠죠? 됐습니까? 음. 자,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? 자, 그러므로 결론이 나왔죠? 됐어요? 자, 이렇게 문장이 이루어진 문장이죠. 됐지? 그래서 보니까 첫 번째 경우에 있어서 이런 첫 번째 경우는 의식적인 거지. 문장이 의식적인 경우에는 뭐가 있었어? 이런 자, 잠깐만.